예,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 사무엘상 이 장 일 절 한 절만 보겠습니다. 사무엘상 이 장 일 절 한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아멘. 예, 오늘 본문은 어, 십일 절까지, 예, 정확하게는 십 절까지죠. 그 이어지는 소위 한나의 기도에 해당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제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이게 일반적으로 기도라고 하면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 이것 좀 해주십시오, 저것 좀 해주십시오 라고 하는 어떤 우리의 간구의 내용들이 주를 이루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한나의 기도에는 그런 간구가 없습니다. 그것은 이미 그 자신의 간구에 응답하신 것을 통해 드러난 그런 하나님의 어떠하심을 찬양하고 있는 그런 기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기도이기도 하면서 동시에 하나님을 향한 찬양 또는 감사 이렇게도 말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한나는 이미 자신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하신 것을 이제 이 기도를 통해서 신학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기도를 통해 신앙 고백의 형태로 그 자기에게 일어난 일들을 신학적으로 해석을 하고 있다. 이렇게도 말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사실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알 수 있느냐면 하나님이 친히 하나님 당신 자신이 어떤 분이신가를 말씀해 주시는 것을 통해서도 알 수 있고 또 하나님께서 무슨, 무슨 일인가를 하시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나타내 주시는 것이죠. 그런 거를 계시라고 하지 않습니까? 어, 한나는 이렇게 이 한나의 기도가 굉장히 깊은 그런 기도라고 할 수가 있는데 이 그 이런 면에서 한나가 그렇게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그냥 하나님이 나에게 아들을 주셨다, 얼마나 감사한가, 기쁜 일인가라고 하는 이런 차원에서 그치지 않고 이것이 그냥 단지 개인의 차원에서만 이렇게 그 문제를 해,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의 이런 관점에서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바라보는 그런 통찰력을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한나의, 한나라고 하는 사람이, 한나라고 하는 이 여인이 얼마나 그, 그 경건하고 그런 깊은 그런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있어서 깊은 사람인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많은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이 자신에게 행해 주신 것들을 경험을 해도 한나가 이르, 이르는 그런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고 그것을 자신의 말로 생각으로 그렇게 표현하고 그렇게 체계화된 그런 지식을 갖는, 살아있는 체계적인 그런 지식을 갖는 그런 데까지 이르러야 하는데, 그냥 무엇인가 일어난 것만 있고 그것에 대한 감사에서 그쳐버리는 일들이 허다하기가, 허다한데 한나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나의 기도가 뒤에 이제 그 신약에서의 마리아가 그 수태를 하고 나서 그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기도와 비견되는 그런 기도라고 많은 학자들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한나는 사무엘을 낳은 것이 지극히 개인적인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일을 그냥 단순히 개인적, 개인, 자기 개인에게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전체와 연관된 그런 공동체적인 차원의 것으로 해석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은 뒤에 이제, 어, 그 십 절에 보면 그 내용을 이제 알 수가 있습니다. 일 절에 나오는 용어와 십 절에서 나오는 용어가 똑같은 용어가 사용되는데 일 절은 자기 개인에게 해당되어서 그 용어를 사용한다라면 십 절에서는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의 문제와 관련해서 그 똑같은 용어를 사용을 합니다. 이제 구-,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 고대 이스라엘에서 여인이 아이를 낳지 못하는 이 문제는, 특별히 또 아들을 낳지 못하는 이 문제는 어, 굉장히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것이다. 그래서 어, 사회에서 이렇게 천대를 받기, 받게 되는 그런 문제였는데, 한나가 이렇게 그런 개인적인 차원에서 아들을 얻음으로 그 자신의 그런 사회적인 지위와 <clears throat> 여기서 이제 뿔로 표현되는 그런 자신의 명예와 권위가 회복이 되고 높여지는 그런, 그런 기쁨을 찬송으로 고백하고 있으면서 또 동시에 그 찬송이 말씀드린 것처럼 이스라엘을 이끌어갈 이 새로운 지도자 사무엘을 맞이하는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의 문제로 이렇게 확대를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사무엘서 전반부에 나오는 이 한나의 기도와 함께 이 처음에 서론에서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우리말 성경은 이제 칠십 인경의 그 전통을 따라서 사무엘상과 하로 이렇게 두 권으로 나뉘지만 원제는 원래 한 권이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사무엘서 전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전반부에 나오는 한나의 기도, 그리고 사무엘 하로 분류된 그 사무엘 그 하 이십이 장에 나오는 다윗의 기도와 이렇게 서로 쌍을 이루면서 사무엘 신학을 전체적으로 이해하기 위해서 이 두, 그 두 기도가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는 그 노래를 지금 맞이하고 있는 겁니다.
자, 먼저 일 절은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라고 시작을 합니다. 앞에 일 장 십 절과 십일 절에서 한나가 기도, 어, 기도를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그때 기도했던 그 한나의 기도와 지금 여기 이 장 일 절에서부터 시작되는 이 한나의 기도는 그 성격이 완전히 정반대의 그런 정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앞에서 드린 기도가 불임으로 인해서 브닌나로부터 막 그런 그 구박을 받고 하는 이런 것을 인해서 마음이 너무 괴로운 나머지 막 신음하면서 통곡하면서 통곡하면서 통곡, 통곡인데 그게 소리가 나지 않고 그냥 입만 딸싹딸싹하는 이런 모양으로 비춰서 술에 취한 것처럼 보이는 그런 마음이 그런 고통스러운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런 기도의 모습이었다면, 여기에서는 그것과는 정반대로 그 마음이 하나님이 주신 그 구원에 대한 그 감사와 기쁨으로 마음이 막 벅차올라서 터져 나올 듯한 그런 기쁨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한나의 노래가 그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내용과 형식에 있어서 누가복음 일 장에 나오는 마리아의 그 마리아가 성령을 통해서 메시아를 그 잉태하고 부른 노래와 매우 유사한 것이에요. 한나도 그렇고 이 마리아도 그렇고, 한나는 그냥 아들 하나를 얻은 것이죠. 마리아도 처녀였지만 성령을 통해서 아들을 낳, 임신하게 되었을 때 그게 그냥 내, 내 아들, 내 아들이죠. 육신적으로는, 혈통적으로 보면. 그런데 그 아들이 사무엘도 그렇고, 그 아들이 사무엘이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그 아들이 그냥 개인의 아들이, 아들의, 그 아들이, 아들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이 한나의 기도와 이 마리아의 기도가 서로 궤를 같이 한다라고 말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한나의 기도는 이렇게 일 절에, 일 장에 나오는 그 기도와는 그렇게 상반된 그런 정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 있는데, 제가 이 시편 강의를 하면서도 계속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을 찾는 자의 탄식과 하나님을 찾은 자의 탄성, 이렇게 시편을 요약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지 않았습니까? 그거를 바로 이 한나의 기도 속에서 이런 극명한 대조를 우리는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일 장에서는 탄식에 해당되는 그런 기도를 올렸더라면, 여기에서는 이 장 일 절에서, 이 장에서는 탄성에 해당되는 그런 기도를 올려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탄식과 탄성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상반된 정조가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반복되어 나타나는 겁니다.
슬픔과 눈물과 애곡하는 것이 없는 새 예루살렘에 도달하기까지 이 땅에서의 삶은 이렇게 슬픔과 기쁨이라고 하는 희비 쌍곡선이 서로 교차하고 반복되어 나타나는 그런 과정을 거쳐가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까지나 뭐 계속해서 탄식하기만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탄식할 일이 없이 항상 어떤 기쁨과 즐거움으로 인해서 막 탄성만 쏟아내는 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 그렇게 펼쳐지고, 펼쳐지기만 하는 것도 아닙니다. 이 두 가지가, 이 상반된 두 가지의 삶이, 삶의 정조가 반복되면서 우리의 삶이 계속 이어져 가는 것이죠. 이 슬픔 많은 세상에 사는 동안 이것은 우리에게 필연입니다. 어느 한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 이유는 우리의 육신에 남아있는 죄와 우리 밖에 있는 세상과 또 사탄과 마지막 원수인 사망이라고 하는 것이 여기 이 땅에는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새 하늘과 새 땅이 열리기 전까지는 그것이 우리에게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이 모든 악의 원천들이 제거되기 전까지, 그리고 요한계시록에서 살펴보고 있는 것처럼 악의 삼위일체인 용과 그 두 짐승과 또 그, 어, 그, 그리고 그 바벨론과 그리고 그 짐승을 따르는 용을 쫓는 그런 악의 무리들, 이 모든 악이, 악의 그 요소들이 다 제거되기 전까지는 우리의 삶이 계속해서 이 두 가지 상반된 이런 삶의 정조들이 계속 반복되어 나타나는 것인데, 여기에서는 이제 그 후자에 해당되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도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베푸신 그런 구원의 은혜를 인한 감사와 기쁨, 그리고 그 기쁨이 너무 벅차서 그거 막 폭발할 것 같은 그런 기쁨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마음에는 여전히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은 그것이 지속되는 것이 아니라 어떤 방해도 받지 않은 채 그것이 계속 유지되는 것이 아니라 언젠가는 이 또 탄식을 쏟아내야 되는 그런 것을 지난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베푸신 그 구원의 은혜와 감사와 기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는 늘 새하늘과 새 땅에서 있게 될 그 완전한 기쁨, 완전한 충만함, 이거를 사모하는 마음이 늘 있게 마련인 것입니다. 그래서 진정한 크리스찬, 크리스찬의 신자의 삶, 삶 속에서는 이런 기쁨이 있으면서도 그 기쁨, 그 뿌리에 또 아련한 그런 슬픔과 또 그런 기다림, 목마름, 이런 그리움들, 이런 것들이 같이 존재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최소한 오늘 본문의 한나는 하나님의 도우심을 경험하는 것을 통해서 그 기쁨을 매우 격하게 쏟아내고 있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보시면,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이 한 구절에서 한나는 자신이 지금 누리는 기쁨과 구원이 여호와로 말미암아서라고 말을 합니다. 여호와로 말미암아를 두 번 말을 하고 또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반복해서 자신이 누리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것이람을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뒤에 그 마지막 부분에 우리말 성경에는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번역을 했지만 원문에는 당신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인칭 대명사를 사용하고 있는, 있어요. 즉 한나는 <clears throat> 이렇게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은 하나님이 언약을 언약의 하나님, 언약을 그 맺, 언약을 맺으신 하나님이 그 언약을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의 이름을 어, 이렇게 여호와라고 하는 이름을 사용해서 계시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근데 바로 그 언약의 하나님이 당신의 하나님, 그러니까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한나가 멀리 계신 것만 같은 여호와 하나님을 마치 지금 자신의 눈앞에서 생생하게 보면서 바로 앞에 있는 하나님께 당신의 하나님, 멀리 있는 막연한 손에 잡히지 않는, 그러나 분명히 있긴 있지만 손에 잡히지 않고 여전히 그냥 멀리 계시기만 한 것 같은 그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눈앞에서 그렇게 있는 하나님께 자신의 마음에 있는 그런 기쁨과 감사를 표현하고 있는 이런 생생한 그런 표현을 우리가 여기서도 볼 수가 있는 거죠. 과거에 이 불임으로 인해서 원수 브닌나로부터 고통을 받았던 하나님은, 한나는 하나님이 그녀를 기억해서 잉태하게 하심으로써 아들을 낳고 그래서 이 원수의 조롱에서 해방된 그런 구원의 감격을 실제로 그의 삶 가운데 맛보았던 겁니다. 이것을 욥이 했던 말로 바꿔서 말하면 내가 귀로만 들었사옵더니 이제는 눈으로 보나이다 라고 말하는 것처럼 성경 속에 그렇게 어, 계시, 계시된 하나님, 그러니까 사무엘, 그 한나의 입장에서 보면 한나는 이제 출애굽을 경험하고 이 가나안 땅에서 살고 있는 그런 어, 모세 후로부터도 한 사백 년 이상의 시간이 흐른 후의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미 모세 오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천지를 어떻게 창조하셨고 당신의 백성들을 어떻게 불러내셔서 애굽에서 종살이 하게 하시고 그 다음에 그렇게 큰 민족을 이루어서 이 땅에 와서 어떤 과정을 거쳐서 지금 이렇게 자신이 살고 있는 이 가나안 땅에 자신들이 살게 되었는지 이 모든 내용들을 다 이미 알고 들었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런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주 하나님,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의 백성을 택하시고 그들을 그렇게 모든 원수들로부터 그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셔서 자신 가나안 땅에 살게 하신 그 하나님이 멀리 그냥 성경 속에 갇혀 있는 하나님이셨단 말이죠. 근데 한나가 그 하나님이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이 진짜 자신의 삶에 구체적으로 역사하는 것을 맛본 거예요. 그 기쁨을, 그 벅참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여호와로 말미암아 자신이 그런 얻은 그 구원에 대한 감격과 기쁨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데 점점 강한 그런 표현법을 사용해서 자신의 기쁨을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그걸 점강법 이렇게 말을 하기도 하죠. 그래서 먼저 그녀는 나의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서 나의 마음이 즐거워하고 즐거워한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거는 자신의 마음을 자신의 내면에 잔잔히 넘치는 그런 기쁨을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어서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자신의 뿔이 높아졌다라고 말합니다. 성경에서 뿔이라고 하는 것은 그 힘이나 명예, 권위, 권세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뿔을 높였다 이 얘기는 자신의 명예나 권위를 하나님이 높여주셨다 이런 뜻입니다. 아, 자식을 낳지 못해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이고 하나님이 그를 싫어하는 사람이고 그런 인식을 갖고 있어서 완전히 명예가 실추, 개인의 명예가 실추되고 아무것도 아닌 그런 존재로 여김, 여겨서 첩인 브닌나조차도 자신을 박대하고 있었던 그런 처지였는데 아들을 낳게 하심을 통해서 자신의 명예를 높이고 권위를 회복시킨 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내 뿔을 높이셨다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 이 뿔을 높였다 이 표현은 이 마음이 내면이 그 기쁨, 그 잔잔한 그런 내면의 상태를 넘어서서 외적으로 어떤 자신의 힘을 막 발산하고 내가 이렇게 센 사람이야, 내가 이렇게 나, 내가 그렇게 만만한 사람이 아니야 라고 하면서 어떤 외부의 적들을 향해서 자신의 힘을 과시하고 발산하는 조금 더 이 마음이 즐겁다라고 하는 표현보다는 강한 그런 표현이라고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러면서 앞에서도 제가 이 자시 개인 그 이 노래가 아들을 낳은 이 문제를 개인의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의 문제로 해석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여기서 내 뿔을 높이셨다 이렇게 일 절에서 시작하고 있는데 십 절에 보면 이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리로다 이렇게 그가 확대해서 노래를 하고 있어요. 기름 부음 자의 뿔을 높인다라고 할 때 그 기름 부음 받은 자는 바로 왕을 가리키죠. 그러니까 사무엘이라고 하는 이 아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이 장차 이스라엘의 왕, 이스라엘의 영적인 그런 상황을 완전히 그 반전시킬 그 왕을 어, 왕과 관련된 그런 인물이 아들인 것을 그가 알고 이렇게 확대해서 노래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을 낳은 문제를 그냥 개인의, 개인적인 문제에 대한 감사의 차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의 문제로 지금 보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그런 통찰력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 한나의 기도가 굉장히 깊은 기도이고, 마리아가 아들을 그 잉태하게 되었지만 그 아들이 장차 이 택한 백성을 구원할 그런 메시아이심을 알고 그렇게 그 송영을 올려드린 것과 궤를 같이 한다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그녀는 또 세 번째로 여호와로 말미암아서 원수를 향해 그녀의 입이 크게 열렸다라고 표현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원수는 일차적으로는 브닌나였지만 원문에 보면 원수들이라고 복수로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서 원수들은 단지 그냥 브닌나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그 한나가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런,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나가 말하는 원수는 이렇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그런 자들을 대적하고 조롱하는 그 모든 원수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원수들을 향해서 내 입이 크게 열렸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이거는 마치 짐승이 막 뿔을 가진 그런 짐승이 막 입을 크게 벌려가지고 그, 그 원수들, 그, 그런 것들을 막 잡아먹는 듯한 그 원수들을 승, 그 원수들에 대해서 승리하고 그것을 심판하는 이런 것을 연상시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 시편에서도 종종 그 원수들을 물리치고 승리한 것을 입을 크게 열렸다 이런 표현을 통해서 그런 것을 묘사하기도 하는 것이죠. 이렇게 한나가 여호와로 말미암아서 자식을 얻은 이 기쁨과 감사를 점점 마음이 즐겁다, 뿔을 높이셨다, 입을 원수들을 향해 입을 크게 열리게 하셨다, 이렇게 점점 이 정강법을 사용해서 자신에게 일어난 이 기쁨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언뜻 생각하면 한나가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고 주로 이제 찬양의, 찬양의 기도이지만 이렇게 하는 것이 좀 과장된 것이 아닌가라고 하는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들을 하나 얻었는데 일차적인 원수는 브닌나인데 그 아들을 얻은 것 하나가 원, 그, 그 원수의, 원수를 이기고 막 물리치고 이런 정도인가 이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브닌나는 이미 아들 하나가 아니라 여러 자식들을 두고 있다고 우리가 일장에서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더더군다나 한나는 이 낳은 아들을 사무엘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결국 그 아들을 자기 품에 끌어안고 계속 사는 것도 아니고 겨우 아들 하나 얻었는데 그 아들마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상황인데 어떻게 그 아들을 하나 얻은 것을 이렇게까지 막 내 뿔을 높이고 내 명예와 권세를 높이시고 원수들을 물리치고 승리한 이런 곳으로까지 확대하고 있느냐, 이렇게 해서 이게 좀 더 과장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브닌나가 누리는 것보다도 적은 것을 누리고 있는 것에 불과하잖아요. 브닌나는 여러 자식을 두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왜 한나가 이렇게 기도를 하는가? 이 부분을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우리가 정말 신앙 참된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는 크고 작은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합니다.
그게 없다면 우리는 과연 우리, 그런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을 가져봐야 해요. 성경 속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내 삶에 구체적으로 경험하고 역사하는 이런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구원의 은혜가 무엇인가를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면 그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냥 글로만, 사상으로만, 관념으로만 알고 있는 것에 불과한 거예요. 진짜 그리스도인은 그 하나님을 그렇게 진짜로 자신의 하나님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아는 것이죠. 개인적으로 아는 것이죠. 그게 바로 영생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에요. 관계를 맺고 내 경험적으로 아는 것이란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 가운데 분명히 크고 작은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합니다. 그런데도 이 한나에게 있는 이런 막 마음이 막 폭발할 것 같은 이런 감사와 기쁨 이런 것이, 그래서 어떤 보면 좀 과장한 거 아닌가라고 할 정도의 그런 기쁨을 표현하는 이런 감사와 기쁨이 적은 경우들이 많아요. 왜 그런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감사와 기쁨의 그런 벅참이 우리 가운데 그렇게 희귀하게 나타날까요? 그거는 우리가 여전히 하나님이 우리에게 응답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라고 하는 이런 관점에서 바라보지 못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주셨는가에 초점을 맞추고 있기 때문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브닌나가 낳은 자식들은 여러 아들이었고, 그리고 그는 계속 그 아들을, 그 자식들을 자기의 품에 끌어안고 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비해서 한나는 겨우 아들 하나 얻은 거예요. 그리고 그 아들마저도 여호와께 드린단 말이죠. 그래서 얼마나 많은 응답을 받았느냐, 이걸 가지고 보자면 분인, 당연히 브닌나 쪽으로 저울이 길, 기울죠. 더 많은 것을 누린 것으로 보여요. 더 많은 것을 응답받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관점으로 보면 한나는 그렇게 한나의 기도에 대한 이 감사와 이 벅찬 기쁨이 이해가 잘 안 되죠. 그런데 관점을 달리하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아무것도 아니고 정말 무가치한 그런 존재들이, 그런 우리가 한나가 앞에서 일장에서 기도한 것처럼 나를 기억해 주시기를 그렇게 기도해, 기도했는데, 기도, 기억해 주시는 하나님과 우리 인간 사이에 있는 그 존재의 격차를 생각해 보십시오. 우주에서 그 존재의 크기를 점으로 찍는다라면 우리 존재라고 하는 게 우주에서 점으로도 찍히지 않아요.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죠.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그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신 그 광대하신 하나님, 우주를 전체를 통치하시고 지배하신 하나님이 그 모든 것을 좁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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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나에게 나타나셔서 나에게 나의 삶의 구체적인 삶 가운데 응답하시고 나를 구원하시고 어떤 고난 가운데서 나를 건지시고 인도하신 이런 것을 경험했다. 그런 은혜를 주셨다라고 하는 이런 관점에서 보자면 한나의 이 기도는 부족하다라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그 창세기 베델로 올라가자 그 삼십오 장을 그 강의하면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역사의 소실점에서부터 계속 그렇게 계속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이 그 오다가 나를 막 덮치고 지나갈 때 오는 그 벅참이 있지 않습니까? 바로 한나의 기도가 바로 그런 관점에서 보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있는지 없는지, 있어도 의미도 없고 아무런 가치도 없는 그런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우리를 기억하시고 우리의 구체적인 삶 가운데 역사하셨다라고 하는 이 어마, 이 사건은 정말 그야말로 어마어마한 사건인 것이죠. 그런 관점으로 자신에게 하나님, 성경 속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으로 갑자기 막 튀어나와서 나, 나에게 그렇게 응답하셨다라고 하는 이런 관점으로 자신에게 일어난 일들을 보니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런 관점으로 보면 한나의 기도는, 기도는 부족하다라고 할 수가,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우리에게 그런 관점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볼 수 있는 통찰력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얼마나 많이 지금 나에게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하지만 이것도 부족하고 조금 더, 더 많이, 더 많은 것들 계속 그러느라고 우리에게 베푸신 그것이 얼마나 큰 의미가 있고 놀라운 것인지를 잊은 채, 감사를 잊은 채 살아가는 그런 우리들 되지 않기를 바라요. 한나의 기도 속에 나타나는 이것들이, 그래서 한나의 기도가 제가 여러 번 나눠서 살펴볼 생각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겁니다. 한나의 기도는 짧지만 결코 짧은 게 그냥 가벼운 내용이 아니에요. 이 아침에도 우리 기도 가운데 이런 기도가 무엇인가를 조금이라도 맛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나의 기도를 우리가 살피기 시작을 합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 이 한나의 마음에 있었던 정말 마음을, 그 슬픔을 쏟아낼 수밖에 없었던, 그러나 그 통곡을 하면서도 소리가 나지 않는, 소리 없는 그 아우성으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깊은 탄식 가운데 기도했던 한나가 정말 말할 수 없는 그런 탄성으로 바뀌어 쏟아내, 쏟아내듯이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는 이 찬양을, 이 기도를 우리가 살피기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통찰력들을 허락해 주셔서 한나의 마음에 있었던 자신의 삶에 일어나고 있는 이 일들이 어떤 신학적인 의미가 있는지를 바르게 알고 그것을 자신이 감당할 수 없어 이렇게 성령의 감동으로 이런 노래를, 이런 기도를 쏟, 이렇게 올려 쏟아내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 가운데 하나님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가, 은혜가 얼마나 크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를 조금이라도 알아서 우리의 기도가 찬양으로 그렇게 가득한 그런 기도를 올려드릴 수 있는 이 아침이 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